저희 회사는 1978년에 설립을 해서 정유, 화학, 제철, LNG, 그리고 반도체, 주택설비 등을 위주로 공사를 하고 있는 기계설비 소방공사 전문 건설회사입니다. 이 회사에 입사하기 전에는 저도 현장 관리자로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근무하던 현장에서 힐티를 테스트하는 현장이었고요. 그때 당시에 해본 경험이 FM 서비스와 온트랙 서비스였습니다. FM 서비스는 손망실에 대한 부분도 무상 수리나 대체 공구 이런 것들이 좋았고, 온트랙 서비스도 기존의 엑셀로 제가 관리하던 부분들을 전산으로 관리하다 보니까 훨씬 더 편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엑셀 파일로 관리 대장으로 관리를 하거나 육안으로만 관리를 해서 완벽하게 관리가 안 되는 부분도 있었고, 이게 본사의 담당자 한 명과 각 현장의 담당자들이 엑셀 양식에 대해서 교육을 하거나 해야 돼서 어떤 번거로움이 좀 있었습니다. 손망실에 대한 부분이 현장 관리자도 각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말만 믿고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 정확하게 정말 분실이 되거나 어떤 파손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웠고, 금액적인 것도 좀 많이 부담이 됐었던 게 사실입니다. 비품 관리나 자산 관리를 하는 경우는 사실 다른 업무 때문에 바빠서 잘 신경을 못 쓰는 게 사실입니다. 전에 현장에서 근무할 때 사용했던 힐티의 FM이나 온트랙은 실사용자의 입장에서 이게 기능적으로 좋은 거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현장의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힐티의 FM 서비스와 온트랙 서비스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현장 입장에서는 확실히 관리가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힐티 쪽에 제가 먼저 이제 미팅을 좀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고, 금액적인 부분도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온트랙 서비스를 이용을 해보니 이동하는 자산에 대한 히스토리가 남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온트랙에 등록이 되어서 들어오니까 등록할 당시에 신경을 쓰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요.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공구나 다른 자산들도 스티커 붙여놓고 그냥 처음에 입력만 하면은 나중에는 이제 쉽게 자산 관리가 가능하니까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속만시일 처리되는 부분에 대해서 백데이터를 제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과 본사 구매 담당자와의 어떤 신뢰도도 생기는 것 같고요. 그거에 따라서 금액적인 부분도 과거와는 다르게 많이 세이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엑셀로 해서 일일이 육안으로 점검을 하고 했지만은 지금 QR코드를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핸드폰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QR코드 인식을 해서 그 이제 전산 처리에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을 받고 확실히 예전보다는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피드백도 굉장히 잘해주셨고 자료 같은 거를 요청을 많이 드렸었는데 정형화된 자료가 아니라 요청드렸던 자료로 따로 편집을 해서 주셨던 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직접 방문해서 교육을 해주실 때 처음 듣는 사람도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잘 해주셨고 그런 부분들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힐티 온트랙 추천합니다.
힐티 온트랙 추천합니다.